살다가 만난 사람들 중에 마음을 활짝 열고 반겨주는 눈물이 나도록 고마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가슴에 피멍을 지도록 힘겨울 때 속 깊은 마음으로 위로해주고 함께 해주어 정말 고마웠습니다. 모든 것이 다 망가져 콱콱 숨이 막힐 때 넓은 도량으로 격려해주고 힘이 되어주어 정말 고마웠습니다. 삶의 균열이 생기고 포기하고 싶도록 고독할 때 따뜻하게 나의 입장을 옹호해주고 친구가 되어주어 정말 고마웠습니다. 바삭바삭 마음조차 말라버려 아플 때 찾아와 외로움을 달래주고 위로해주어 정말 고마웠습니다. 세상은 고마운 사람들이 있어 행복한 세상입니다. 정말 살맛 나는 세상입니다. 지금 당신을 힘들게 하는 것들, 보기 싫은 사람들의 표정과 기억, 아팠던 순간의 기록과 감정, 슬픔과 고통만 가득했던 과거의 어느 순간까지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두 다 버리세요. 아름다운 변화는 이제 당신의 것입니다.